오늘 함께 나눌 말씀은 마태복음 5장 9절입니다. 제가 읽도록 하겠습니다. 화평케 하는 자는 복이 있나니 저희가 하나님의 아들이라 일컬음을 받을 것이미요. 하나님의 그 아들을 닮은 자라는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히브리어로 살롬이죠. 살롬. 살롬이라고 합니다. 그 살롬은 개인적인 화평이나 그 평화, 그리고 국가 간의 전쟁이 없는 평화, 이런 것들을 의미합니다. 그러나 성경에서 말씀하시는 그 화평은 항상 그렇습니다. 우리가 일반적으로 생각하는 그 의미에 플러스가 있습니다. 아무 사고가 없고 그리고 전쟁이나 혼란이 없는 평화나 근심 걱정이 없는 마음의 평강, 그것을 뛰어넘는 또 한 가지가 있는 것이 하나님이 성경이 말씀하시는 평강입니다. 그것이 바로 하나님과 죄로 원수된 그 인간 사이에, 인간과 하나님과 사이의 화평을 말씀합니다. 그것은 절대자 하나님과 죄로 원수되어 도저히 가까워질 수 없는 그 인간과의 그 관계 회복으로 인한 궁극적인 평화를 의미하고 있습니다. 공동체나 그 사람들 사이에서 화평케 하기보다는 이간과 분쟁과 다툼을 야기시켜서 평화를 잃게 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나는 화평케 하는 사람인가, 아니면 나는 화평을 깨트리는 사람인가? 우리는 한번 생각을 해봐야 합니다. 화평을 깨트리기 위해서 끊임없이 역사하는 대표적인 것이 바로 사탄과 마귀입니다. 사탄은 하나님과 예수 그리스도의 영광의 복음의 광채가 비치지 못하도록 사람의 영적인 눈을 가리고 복음을 깨닫지 못하도록 사람의 그 마음과 그 생각의 분별력을 흐리게 한다고 고린도후서 4장 4절에 말씀합니다. 그 중에 이 세상의 신이 믿지 아니하는 자들의 마음을 혼미하게 하여 그리스도의 영광의 복음의 광채가 비치지 못하게 함이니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형상이니라. 하나님을 대적하고 하나님의 나라와 하나님의 교회 공동체를 깨뜨리기 위해서 늘 역사합니다. 예수님께서는 마귀는 거짓과 간교와 속임수의 아버지라고 말씀합니다. 요한복음 8장 44절에 보면 너희는 너희 아비 마귀에서 났으니 너희 아비의 욕심대로 너희도 행하고자 하느니라. 그는 처음부터 살인자요 진리가 그 속에 없으므로 진리가 서지 못하고 거짓을 말할 때마다 제 것으로 말하나니 이는 그가 거짓말쟁이요 거짓의 아버지가 되었음이라.
마귀는 간교한 그 거짓과 속임수로 인류의 조상을 속여 넘어지게 하고 화평을 도둑질해 갑니다. 태초의 에덴 동산에는 하나님과 피조물 그리고 하나님과 인간과의 그 아름다운 관계가 있었고 화평한 질서가 있었고 그리고 그 세계에는 하나님의 생명이 있었습니다. 그러나 마귀는 이 아름다운 관계와 그 질서를 깨뜨렸습니다. 사람이 벼랑 끝에 벼랑에 매달리고 절벽에 매달려 있을 때는 그것에 늘어져 있는 그 밧줄, 그 생명줄을 우리가 붙들어야 살 수가 있습니다. 그 벼랑에서 그 생명줄을 우리가 놓는 순간에는 우리가 떨어져 죽습니다. 반드시 놓지 말아야 할 그 생명줄임에도 불구하고 내가 먹는 날에는 반드시 죽으리라는 하나님의 그 말씀을 가볍게 여기는 그 불순종과 마귀의 거짓과 속임수에 의해서 하나님같이 너도 될 것이라는 그 교만한 마음이 하나님과 화평을 깨어지게 하고 죄가 들어오게 되는 그 원인이 됩니다. 죄가 들어옴으로 죽음이 없었던 그 창조 세계에 그 에덴 동산에 어둠과 죽음이 들어오게 되고 모든 사람에게 죄와 사망이 들어왔다고 로마서 5장 12절에 말씀합니다. 에덴에서 쫓겨나서 하나님과 관계가 그 단절된 상태, 하나님의 생명에서 떠나 있는 상태, 하나님을 알지 못하고 떠나 있어 살아가는 그 상태가 영적 죽음이요 사망이라고 우리는 말을 합니다. 화평이 깨어진 세상은, 그 흑암의 세상은 마귀의 권세 아래 있고 하나님의 그 진노와 심판 아래 있게 된 것입니다. 그 죄악이 하나님과 인간 사이를 갈라놓았고 하나님과 인간과의 거리는 도저히 좁힐 수 없는, 건너갈 수 없는 그 강과 같은 그런 것이 되었습니다. 이사야서 59장 1절과 2절에 말씀합니다. 여호와의 손이 짧아서 구원하지 못하심도 아니요 귀가 둔하여 듣지 못하심도 아니라 오직 너희의 죄악이 너희와 너희 하나님 사이를 갈라놓았고 너희 죄가 그의 얼굴을 가리어서 너희에게 듣지 않으시게 함이니라 라고 말씀합니다. 마귀는 거짓된 속임수로 마음과 생각을 붙잡아 언제나 관계를 깨뜨리고 화평을 깨뜨리고 분쟁과 다툼을 일으키게 합니다. 유월절이 다 되어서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은 예수님을 어떻게 죽일까 그 음모를 꾸미고 있을 때 사탄이 유다에게 들어가니라 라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마귀는 유다의 마음을 사로잡아 하나님의 아들을 파는 그 생각을 그 마음속에 넣은 것입니다. 마귀가 벌써 시몬의 아들 가룟 유다의 마음에 예수를 팔려는 생각을 넣었더라 라고 요한복음 13장 2절에 말씀합니다.
죄된 본능과 그 생각을 통해 마귀는 역사하기 때문에 하나님 안에서 올바른 마음과 생각을 지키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 말로 다 할 수가 없습니다. 마귀에게 틈을 주어서는 안 됩니다. 선하신 그 하나님의 의의 병기로 우리의 생각과 마음이 쓰임을 받아야 합니다. 그러나 악의 도구로 쓰임을 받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관계와 화평을 깨뜨리는 자가 되어서는 안 됩니다. 그 중에 또 다른 한 인물이 구약에 나옵니다. 바로 민수기 22장부터 24장에 나오는 발람 선지입니다. 광야교회에서 하나님과 백성 사이에서 화평을 깨뜨리게 하는 것이 바로 발람의 속임수였습니다. 그것은 이스라엘이 이방 여인, 모압 여인과 음행하게 하고 그들이 섬기는 바알을 에게 절을 하게 함으로써 우상을 섬기게 함으로 해서 이스라엘 백성을 무너뜨리게 하는 꾀였습니다. 이스라엘이 가나안으로 들어가기 위해서 이제 모압 평지까지 이르렀습니다. 모압 왕 발락이 이스라엘 백성을 저주하라고 발람 선지자에게 세 번이나 요청을 합니다. 그러나 발람은 하나님이 전능하신 하나님을 두려워했어요. 그리고 그 전능하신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도 함께 한다는 것을 알았어요. 그리고 그래서 그는 저주하기는커녕 오히려 세 번이나 축복하고 자기 갈 길로 떠났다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 계시록 2장에 보면 사탄의 권좌가 있는 버가모의 교회에게 말씀하실 때 너희 교회 안에 발람의 꾀를 쫓는 자가 있다. 돌아서라, 회개하라. 책망하시는 장면이 나옵니다. 이 발람의 꾀를 이야기를 하고 계십니다. 이 발람의 꾀는 나중에 발락에게 이스라엘을 넘어뜨릴 수 있는 계략, 계책을 알려준 것이에요. 그것이 뭐냐면 우상의 제물을 먹게 하고 이방 여인과 음행하게 하는 것이었습니다. 그게 민수기 31장 15절 16절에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민수기 25장에 보면 모압 평지에 그 보올이라는 지명이에요. 그 보올이라는 지명에서 우리가 있었던 바알보올 사건을 우리가 기억할 수가 있잖아요. 이스라엘이 모압 여인과 음행하고 그 여인들이 그들의 신 바알에게 절할 때, 그 제사할 때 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초청을 합니다. 그래서 제물을 먹게 하고 그에게 절을 하게 하는 것이죠. 그러므로 하나님의 크게 진노하시고 하나님께서 바알보올에게 가담한 그 모든 이스라엘 백성들을 죽이라고 모세에게 명령을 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내리시는 진노와 심판은 염병으로 인하여 24,000명이 죽어가는 그런 엄청난 사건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그때 이스라엘 백성들은 완전한 초상집 분위기였어요. 그래서 모세와 온 이스라엘 백성들이 회막문 앞에서 엎드려서 통곡하며 웁니다. 많은 사람들이 죽어가고 있고 그 하나님의 진노하심 때문에 그 심판 때문에 죽어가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때에 이스라엘 남자인 시므리가 미디안 수령 수로의 딸 고스비를 데리고, 이방인이죠. 모압 여인이죠. 모세와 회중들이 보는 그 앞에서 당당하게 자기 장막으로 들어가 음행합니다. 그때의 아론의 손자 엘르아살의 아들 비느하스가 그 회중 가운데에서 일어나서 손에 창을 들고 따라 들어가서 그 막사에 따라 들어가 남자와 여자의 배를 깨뜨려서 두 사람을 단번에 죽입니다. 그때에 이스라엘 중에 있었던 염병이 그치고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말씀합니다. 염병이 그치고 즉시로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말씀한 내용이 민수기 25장 10절부터 13절입니다. 제사장 아론의 손자 엘르아살의 아들 비느하스가 내 질투심으로 질투하여 이스라엘 자손 중에서 내 노를 돌이켜서 내 질투심으로 그들을 소멸하지 않게 하였도다. 그러므로 말하라. 내가 그에게 내 평화의 언약을 주리니 그와 그 후손에게 영원한 제사장 직분의 언약이라. 그가 그의 하나님을 위하여 질투하여 이스라엘 자손을 속죄하였습니다. 이 평화의 언약은 비느하스가 하나님과 범죄한 이스라엘 사이에서 중재함으로 말해서 화평을 만든 거예요. 이것이 중요합니다. 그는 살인을 한 자예요. 그는 피를 흘린 자예요. 그렇지만 하나님이 비느하스에게 말씀하시는 것은 백성의 죄를 속죄하여 화평케 했다고 해서 평화의 언약을 주십니다. 그는 하나님을 위하여 질투하여 이스라엘 자손의 죄를 속죄하였습니다. 그래서 아론의 후손들이 영원히 제사장이 되는 언약을 받게 되는 것입니다. 제사장의 임무가 뭐예요? 백성의 죄들을 가지고 하나님의 성전에 들어가서 피를 뿌림으로 말미암아 그걸 속죄해서 하나님과 백성들과의 그 화평을 이루는 것이 제사장의 임무예요. 비느하스를 통해서 아론의 후손이 영원한 제사장 직분을 언약을 받게 되는 것입니다. 창세 이래 가장 완벽한 그 화평을 이루신 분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그는 평강의 왕이시요 십자가로 세상 죄를 속하시고 모든 사람들에게 평안과 평화를 선물하신 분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에베소서 2장 14절 이하에 말씀합니다. 그는 우리의 화평이신지라 둘로 하나를 만드사 원수된 것 곧 중간에 막힌 담을 자기 육체로 하시고 법정으로 된 계명의 율법을 폐하셨으니 이는 이 둘로 자기 안에서 한 새 사람을 지어 화평하게 하시고 또 십자가로 이 둘을 한 몸으로 하나님과 화목하게 하려 하심이라. 원수된 것을 십자가로 소멸하시고 또 오셔서 먼데 있는 너에게 평안을 전하시고 가까운 데 있는 자들에게 평안을 전하셨으니 라고 말씀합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자기 자신을 대속제물로 하나님께 드리심으로 말미암아 온 세상의 죄를 속하시는 그런 일들을 행하셨습니다. 그러므로 말미암아 하나님과 원수된 그 세상을 하나님과 화평케 하는 그 속죄의 십자가를 하나님께 올려드린 것입니다. 화평은 단순하게 분쟁을 완화시키거나 진정시키는 그 정도에 그치는 것이 아닙니다. 진정한 모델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자기의 전부를 드리시는 그 희생의 대가를 치르시면서까지 이룩하신 그 화평에서 우리는 찾아야 합니다. 그것이 우리의 롤 모델이 되어야 되고 우리가 그것을 쫓아가야 합니다. 그의 십자가의 피로 화평을 이루사 만물 곧 땅에 있는 것들이나 하늘에 있는 것들이나 그로 말미암아 자기와 화목하게 되기를 기뻐하심이라. 화평케 하는 자의 그 의미는 화평에 속한 사람들이 아닙니다. 화평을 만들어가는 사람들입니다. 마귀와 악한 자는 우리가 살펴보았듯이 화평을 빼앗아가고 분쟁과 갈등을 일으키게 하지만 화평케 하는 자들은 화평을 만들어가는 사람들입니다. 진정 화평을 만들어가는 사람들의 그 삶은 소금처럼 녹아져야 돼요. 그대로 자기의 모양대로 있으면 안 돼요. 이거는 희생을 이야기합니다. 자기 희생을 하고 녹아져 없어짐으로 다른 맛을 내고 다른 사람들을 세우는 그런 것들이 화평을 만들어가는 것입니다. 기독교는 죽어야 사는 종교예요. 우리가 우리의 것들을 죽어서 희생하고 섬길 때 사는 것입니다. 이것이 우리 기독교입니다. 예수님께서 요한복음 12장 24절에 말씀을 주시잖아요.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한 알의 밀이 땅에 떨어져 죽지 아니하면 하나 그대로 있고 죽으면 많은 열매를 맺느니라. 이것이 진리예요. 아브라함의 목자와 롯의 목자가 서로 싸울 때 아브라함이 화평을 이루기 위해서 그가 선택한 것은 무엇입니까? 양보와 희생이었어요. 네가 좌하면 내가 우하고 네가 우하면 내가 좌하리라. 네가 택하라 했을 때 롯이 사방을 바라보고 물과 풀이 많은 그 땅을 차지할 때 그것을 양보한 거예요. 그러므로 화평을 이룬 것이 아브라함의 화평이었습니다. 요셉은 형들의 그 미움과 시기로 위험을 당하고 미디안 상인들에 팔려서 애굽까지 팔려갑니다. 어린 나이에 부모를 잃고 가족을 잃고 정말 가보지 못한 그 미지의 타국으로 갔습니다. 그렇지만 하나님께서 요셉을 형통하게 하시고 축복하심으로 애굽의 총리가 됩니다. 온 세상에 흉년이 들었을 때 형들이 곡식을 구하기 위해서 애굽으로 오잖아요. 요셉 앞에 왔습니다. 그 형들은 자기들이 죽이려고 했던 그 요셉임을 알고 두려워 떱니다. 그러나 요셉은 오히려 너무 반갑고 기뻐서 그들을 잠시 물리고 혼자서 큰 소리로 웁니다. 바로 궁중의 애굽 사람들이 귀에 들릴 정도로 크게 웁니다. 너무나 감격해서 형들을 보고, 그리고는 오히려 형들을 안심시킵니다. 다시 나와서 형들을 불러서 가까이 오게 하고 나는 당신들의 아우 요셉이고 당신들이 애굽의 판자다. 나를 이곳에 판 것으로 근심하지 말고 한탄하지 마십시오. 하나님께서 큰 구원을 이루시기 위해서 당신의 생명들을 보존하시고 또 후손을 큰 민족을 이루시기 위해서 당신들보다 나를 먼저 이곳에 보내셨으니 나를 보내신 이가 당신들이 팔았기 때문이 아니라 하나님이 보내셨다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당신들은 나를 해하려 하였으나 하나님은 그것을 선으로 바꾸사 오늘과 같이 많은 백성의 생명을 구원하게 하시려 하셨나니라고 창세기 50장 20절에 이야기합니다. 주님께서는 범죄하지 아니하시고 그 입에 거짓이 없으시고 욕을 당하시되 맞대어서 욕을 하시지 아니하시고 고난을 받으셨지만 위협하지 않으셨습니다. 말고의 길을 칠 때도 베드로 사도에게 말씀을 주셨습니다. 내가 천군 천사를 동원하고 이 사람들을 물리칠 수 없겠느냐 이렇게 이야기했어요. 그들이 무력으로 해야 할 때 예수님은 무력으로 얼마든지 하늘의 천군 천사를 동원하실 수 있었지만 예수님은 그런 방법으로 대하지 않으셨어요. 늘 희생하시고 사랑하시고 용서하시고 늘 얻어맞으시는 쪽으로 갔습니다. 우리 크리스찬들은 지금은 힘이 세니까 오히려 더 크리스찬의 정신과 반대되는 행동을 많이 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주님께서는 마태에 욕하지 아니하시고 고난을 받으실 때 위협하지 아니하시고 우리를 대속하기 위하여 친히 자기 몸을 십자가에 드리신 것입니다. 그가 찔림은 우리의 허물 때문이고 그가 상함은 우리의 죄를 인함이고 주께서 징계를 받으심으로 우리가 평화를 누리고 주님이 채찍에 맞으심으로 우리가 나음을 받았습니다. 전에는 다 우리가 양같이 잘못되고 그릇된 길로 우리가 행하였으나 하나님께서 이 모든 죄악을 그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께 담당시키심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하나님과 화평을 누리게 된 것입니다. 실로 주님께서는 우리의 죄악을 지시고 우리가 당해야 될 그 슬픔을 주님께서 당하셨습니다. 그 멸시천대를 다 당하셨어요. 죄악된 우리를 하나님과 화평케 하시기 위해서 주님께서 모든 그 희생을 감수하시고 그 고통과 멸시와 천대와 그 말로 다 표현할 수 없고 우리가 상상할 수 없는 그런 엄청난 것들을 지니고 홀로 묵묵히 말씀을 하지 아니하시고 그 입을 열지 아니하시고 도살장에 끌려가는 양과 같이 틀 깎는 자 앞에 얌전한 양과 어린 양과 같이 그 십자가를 지시기 위해 골고다 언덕을 오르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로마서 12장 17절과 8절에 사도를 통해서 말씀을 주십니다. 크리스찬들이 어떻게 세상을 섬겨야 하는지에 대한 말씀입니다. 아무에게도 악을 악으로 갚지 말고 모든 사람 앞에서 선한 일을 도모하라. 할 수 있거든 너희로서는 모든 사람과 더불어 화목하라. 이것이 우리 예리 크리스찬들이 살아가야 할 삶입니다. 할 수 있거든 모든 사람과 화목하는 거예요. 악을 악으로 갚는 것이 아닙니다. 예수님은 그렇게 사신 분이 아니세요. 그런데 우리 크리스찬들은 지금 어떻게 된 것인지 잘못된 모습들을 많이 보게 되는 것 같습니다. 희생 없이 화목은 없습니다. 우리는 다 화목하게 하는 직분을 받은 자예요. 화목케 하는 말씀을 받은 자이고, 그러므로 그리스도를 대신해서 사신이 되어서 다른 사람들에게 하나님과 화목할 수 있는 그것을 우리가 전파하는 자고 그 삶을 살아가는 사람이라고 고린도후서 5장 11절 이하의 말씀을 주고 계십니다. 하나님의 아들과 닮아 있는 이런 사람들이 하나님의 아들로 인정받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은 십자가의 희생으로 화평을 이루셨어요. 브라더스는 세상에서 화평케 하는 일보다 하나님을 닮은 일이 없다고, 닮은 일은 없다고 말씀했습니다. 화평케 하는 자는 하나님의 성품을 반영하는 자이고 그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가장 닮아 있는 것입니다. 아들을 닮은 자가 화평케 하는 자입니다. 누가 하나님의 아들이고 누가 하나님의 자녀입니까? 화평케 하는 자들입니다. 우리가 희생하며 그 많은 사람들을 섬기는 것은 그리스도의 사신이 되어 그리스도가 주와 그리스도가 되심을 전파함으로 하나님과 화평하게 하기 위함입니다. 우리의 삶이 바로 여기에 있어야 합니다. 세상에서 이런 화평케 하는 자가 하나님의 아들을 닮는 자이고 하나님의 아들을 아들이라 일컬음을 받게 되는 것입니다. 이러한 축복이 삶 가운데 넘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참으로 하나님의 아들을 닮은 자는 화평케 하는 자들이고 화평케 하는 자가 하나님의 아들들의 일컬음을 받는다고 성경은 말씀합니다. 우리 주님께서 세상의 모든 죄를 속하기 위하여 자기를 희생함으로 자기 육신을 십자가에 드리심으로 세상 죄를 속하시고 하나님과 원수된 죄된 인간을 하나님과 화평케 하는 그 일들이 그 희생에 있었습니다. 오늘 살아가는 우리의 삶이 이러한 희생 가운데 남을 세우고 화목하는 귀한 우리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할 수 있거든 모든 사람과 더불어 화목하라 하신 그 말씀을 우리가 새기게 하시고 화평을 만들어갈 수 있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아들을 닮은 자 되게 하시고 그것이 화평케 하는 자들임을 우리로 알게 하여 주셔서 우리가 화평을 만들어가는 귀한 사역들을 이 세상을 살면서 살아낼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 화평케 하는 그 화목을 위하여 우리가 부름을 받았고 그리스도를 대신한 사신이라 하셨고 우리가 화평을 이루는 직분을 받았고 화평을 이루는 그 말씀을 우리에게 주셨사오니 이제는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 죄를 속하시고 부활하신 영광의 주가 되시고 그리스도가 되심을 우리가 전파하며 참으로 하나님과 그렇지 못한 사람들을 화평케 하는 그 일들을 우리가 감당해 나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